이것은 모든 운전사의 악몽이다. 키가 한 사람 정도만 되지만 무게는 이십 톤에 달하며 매 운송이 마지막 여행이 될 수도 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강철 코일 운송이다. 그렇다면 왜 거의 아무도 이것을 수평으로 놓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렇게 놓으면 매우 위험할 뿐만 아니라 강철 코일도 손상된다. 대부분의 강철 코일은 긴 철제를 감아 만들어진 것이다. 브레이크를 밟거나 가속하는 등의 상황이 발생하면 무게중심이 불안정해져 넘어질 위험이 있으며 강철 코일 자체의 내부 응력도 흔들림 과정에서 변형되어 마모가 발생하여 사용에 영향을 미친다. 운송 과정에서 강철 코일 고정 장치도 언제든지 느슨해지거나 끊어질 위험이 있다. 강철 코일이 트럭에서 떨어져 운전사와 도로의 차량에 심각한 위협을 가할 수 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전문 트럭을 사용하여 강철 코일을 운송하고 있다. 도로에서 강철 파이프를 싣고 있는 트럭을 만나면 반드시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이 한 번